자, 필수예제 10번. 얘는 형태가 좀 특이하죠? 이런 문제의 형태를 잘 보세요. 이게 약간 그 형태가 이게 마이너스면 ax 마이너스 ax분의 1 뭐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. 그러니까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라는 이 식은 이렇게 형태가 되는 거다. 그랬을 때 요 식 분모도 마저 써보면 ax 플러스 ax분의 1 이런 형태인 거죠. 그럼 요 형태를 뭘 없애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? 요걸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? 이럴 때는 분모 분자에다가 ax승을 곱하는 거야. ax승. 지우개 없나? 분모 분자에다가 ax승을 곱하시면 돼요. 그래서 곱하기 ax승을 곱한다. 왜냐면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더하는 것은 값을 변화시키지 않으니까. 그럼 이 ax승이 여기다 한번 곱해지고 여기다 한번 곱해진다. 이렇게 생각하면 aex 플러스 1 분의 여기도 이렇게 곱해지면 aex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식이 바뀌는 거죠. 근데 aex가 5잖아. 얘가 5, 5니까 얘는 6분의 4 이렇게 3분의 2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. 네, 이해하시죠? 이런 패턴이 있는 거야. 그럼 2번은 세제곱이잖아요. 그럼 얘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A의 3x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3x a의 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인데 얘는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얘 인수분해를 해보자. 얘는 a의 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 곱하기 a의 2x 마이너스 얘랑 얘를 곱하면 뭐가 나와요? 얘는 ax고 얘는 ax분의 1이니까 둘이 곱하면 1이 나와. 그래서 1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x 이렇게 식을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분모에는 얘를 쓰면 되니까 ax 플러스 a 마이너스 x죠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. 같은 수니까. 그래서 결국 남는 거는 a의 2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. A의 2x가 지금 뭐라고 했죠? 5라고 했죠? 그러니까 얘는 5 더하기 얘는 5분의 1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어요. 그럼 5 더하기 5분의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게 몇이니? 4 더하기 5분의 1, 5, 4, 20, 그러니까 5분의 21 이렇게 나오네. 네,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서 약분을 해갖고 하는 방법도 있고, 뭐 3x를 곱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 응용을 해서 한번 해보세요.